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한국기독교 역사문화관을 태릉 지역에 건설하기로 했습니다. 교회협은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가 지난 이십삼 일 서울 충정로 서대문 선교회관 땅을 제공하지 않기로 결정함에 따라 경기도 구리시 갈매동에 역사문화관을 건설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곳은 기독교대한 하나님의 성회 여의도 순복음총회에서 제공하기로 약속한 곳으로 알려졌습니다. 교회협 관계자는 기장총회 결정에 따라 역사문화관 부지는 태릉 지역으로 결정될 예정이라며 지역적 특성을 감안해 행정공간이 아닌 복합 문화공간으로 기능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과 설계 등을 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유지재단은 문화관 건립에 서대문 부지를 제공하자는 제안을 했지만 기장총회 실행위원회는 지난 이십삼 일 대전 장로교회에서 열린 회의에서 한국기독교 역사문화관 건립 사업을 중단하기로 결의한 바 있습니다.